왼쪽 팀별 매출표를 보니까 국내 3팀 행이 누락이 되었습니다. 2팀과 4팀 사이에 3팀이 누락이 되었네요. 그래서 3팀 행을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눌러서 삽입을 누르니까 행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팀을 만들었더니 오른쪽에 있는 조견표에 필요 없는 행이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조견표에 불필요한 행이 만들어지지 않게끔 왼쪽 매출표에만 행을 삽입시켜 보겠습니다. 매출표의 국내 2팀 행을 모두 지정합니다. A5 셀부터 E5 셀까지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E5 셀 채우기 핸들을 한 칸 밑으로 내립니다. 그럼 새로운 행이 하나 삽입이 됩니다. 이곳에 국내 3팀을 입력하면 되겠죠. 오른쪽에 있는 조견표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새로운 행이 삽입이 안 되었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새로운 행을 매출표에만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매출표의 국내 5팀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행 자체를 삭제하는 것이죠. 왼쪽 행 머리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조견표 행까지 삭제가 돼버리니까 이런 방법은 곤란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은 국내 6팀부터 밑에 있는 합계까지 모두 지정한 다음 잘라내기를 합니다. 그리고 국내 5팀 범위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되긴 하는데 이 방법들은 거추장스럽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Shift 키를 이용해서 삭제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국내 5팀 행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A8번 셀부터 E8번 셀까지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끝에 E8번 채우기 핸들을 한 칸 위로 끌어올리면 국내 5팀만 삭제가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조견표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